이것은 저의 첫 타투입니다. 이것은. 화이팅! 맞아, 너무 습해요. 여기 지하라 더 습해. 저는 이제 연습을 하러 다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. 다음에 또 할게요. 제 상태가 <laughs> 좋다면. 팬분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 속상행. 음... 음... 저도 항상 고마워요. 잘 지내고 우리 곧 만나요. 앨범도 기대해주세요. 넷이도 한번 라이브 방송해야겠어요. 안녕. 바이바이. <laughs> 아니다. 하트를 하고 가야 되는데. 얍.